아, 여보세요? 아, 네. 지금 빨리 보내주셔야 되거든요. 아, 네. 지금 보내셨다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제가 오늘은 출근을 <laughs> 했는데요. 바로 현대에서 나온 모바일 오피스 버스라고 하거든요. 오, 진짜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거의 퍼스트 클래스에 탑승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시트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제가 이렇게 딱 앉았는데 보이세요? 시트가 지금 진짜 퍼스트 클래스에 탑승한 것 같은 그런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reclining이 거의 백팔십 도 가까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시트를 쫙 내려서 완전 편하게 <laughs> 누워서 이동을 할 수도 있고, 발받침대 지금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이 앞쪽 의자 있잖아요. 이 안쪽으로도 홈이 파져 있어서 거기다가도 다리가 기신 분들도 발을 넣고 이렇게 편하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편하네요. 저는 출근을 안 하잖아요. 사무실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이동하는 이 오피스 버스를 보니까 와, 이런 버스를 내 사무실로 쓰고 싶다. 그럼 오너 인터뷰하고 그럴 때도 그냥 이 차 타고 가고 여기서 막 편집도 할 수 있고, 그리고 편집자분도 이 버스에서 만나서 같이 이렇게 작업도 하고, 아니면 저쪽에 회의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더라고요. 약간 라운지처럼 또 꾸며져 있는데 진짜 이곳을 하나의 업무 공간으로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가격이 오억 팔천이라고 합니다. 아, 가격이 좀 많이 비싸긴 하죠. 근데 진짜 이 시트나 이런 꾸며져 있는 것들을 보면은 그렇게 비쌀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십오 인승 버스 자체가 좀 비싸긴 하잖아요. 근데 이 안쪽에 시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운전석이랑 그리고 운전석 옆쪽에 보조석 있잖아요. 그거랑 다 포함해서 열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인원수는 원하시는 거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 시트를 적게 하고 라운지 공간을 더 넓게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인원이 많다 하시면 이 시트를 더 늘릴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모니터가 있어요. 여기서 유튜브도 보실 수가 있고 핸드폰을 미러링해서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화질이 좋은데요? <laughs> 지금 차도녀TV 틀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와, 진짜 요즘에는 워케이션이라고 하죠. 회사에서 뭔가 워크샵을 가면서 좀 경치 좋고 이런 데로 워케이션을 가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회사에서 이렇게 워케이션을 갈 때 이런 버스를 타고 가면은 버스를 타고 가면서 휴식도 좀 취할 수 있고, 여기 버스에 들어와서 업무도 볼 수 있고, 또 내려서 뭐 바다나 산이나 그런 자연을 즐기면서 진짜 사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운동선수들 있잖아요. 그런 운동선수들 단체로 이동하는 그런 버스로 이용해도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를 살짝 내리면 이제 음료 여기다가 꽂아서 둘 수 있고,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가 바로 여기 있어요. 그리고 되게 작은 거울이 있습니다. 근데 거울을 <laughs> 보려면, 보려면 이렇게 누워야 돼요. 이렇게 누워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아, 진짜 비행기 같다. 여기서 이제 <laughs> 뭔가 도시락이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플레이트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더 숨겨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나는 업무를 좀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내려서 여기다가 노트북을 놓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옆에 보시면 유에스비 충전 포트부터 해서 이백이십 볼트 아울렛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여기서 진짜 핸드폰 충전하면서 업무 보고 그렇게 또 가다가 피곤하면 <laughs> 이렇게 누워서 쉬고 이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쾌적한데요? 이런 버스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이쪽은 이제 공간이 좀 분리된 느낌이죠. 어, 여기는 라운지 공간으로 쓸 수가 있는데, 와, 여기에 프린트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거는 냉장고인 것 같거든요. 오, 냉장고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여기에는 뭐 원하시는 것들로 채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동하는 와중에 이게 좀 흔들리거나 할 때는 짐이 쏟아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예 눌러야지만 이렇게 열리고 닫으면은 잠기고 그런 형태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나는 조금 더 큰 짐을 넣고 싶다거나 이 정도의 공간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원하시는 대로 이것도 수납 공간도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나에게 필요한 그 오피스의 짐들을 맞춰서 이 수납장을 짜는 느낌으로 그렇게 커스터마이징 해서 쓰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쓰레기통인가 봐요. <laughs> 귀엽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아, 그래, 이런 공간이 또 필요하잖아요. 옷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출근을 해서 또 옷을 <laughs> 여기다 걸어두고 할 수 있는 수납 공간입니다. 와, 진짜 너무 좋은데요? 그냥 오피스 같아요. <laughs> 진짜 이동하는 사무실 느낌? 와, 여기는 이제 회의를 하거나 그런 공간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보드 같은 게 붙여져 있네요. 여기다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회의하면서 쓰실 수 있나 봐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티비가 엄청 크게 들어가 있잖아요. 이걸로 실제로 티비를 볼 수도 있고, 아니면 회의를 하면서 여기에 이제 컴퓨터를 띄워놓을 수 있거든요. 차도녀TV <laughs> 구독자분들 사랑합니다. 제가 썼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카메라가 있어서 요즘에는 온라인으로 줌 미팅 많이 하시잖아요. 그럴 때도 바로 이쪽에 연결해서 줌 미팅도 하실 수 있는 그런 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여기서 노트북 하면서 이렇게 업무를 볼 수가 있는 거죠. 뭔가 되게 여기에 딱 타니까 성공한 커리어우먼 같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게 나의 사무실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사무실을 구하면은 월세를 내야 되잖아요. 월세를 내는 대신에 이 모바일 오피스 버스를 <laughs> 한 대 진짜 구입을 해서 이용하면 어떨까. 왜냐면 이게 있으면은 여기서 잠도 잘 수 있고, 캠핑카로 이제 쓰시는 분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처럼 이 소파에서 나는 자면 되는 거지. 이거 보세요. 여기서 화면을 띄워서 여기서 이제 영화를 볼 수도 있고, 근데 제 생각에는 여기 또 모니터가 있잖아요. 그래서 굳이 이걸로 영화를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모니터가 하나 더 필요하다, 뭐 회의를 해야 된다 하실 때 자료 같은 거 여기 띄워두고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거 약간 이걸 내리니까 되게 앞쪽이랑 분리된 공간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굳이 이거를 뭔가 화면을 띄워두지 <laughs> 않고서 그냥 여기서 좀 휴식을 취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프라이빗하게 내려두는 커튼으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완전 서 있잖아요. 제 키가 백육십이에 그리고 지금 힐까지 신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백칠십 정도 되는데도 오, 머리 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키가 굉장히 크신 남성분들도 편하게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는 운전을 하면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정차 상태일 때 이용을 하는 공간이고, 주행을 할 때는 꼭 저기 앞쪽 시트에 앉아서 <laughs> 이제 안전벨트를 매고 주행을 하셔야 되겠죠? 아, 이게 그리고 또 이렇게 접히는구나. 그러면 여기 공간을 이걸 네 개를 다 접으면 훨씬 더 넓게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굳이 이 테이블이 필요 없을 때는 이걸 그냥 접어두고 좀 넓게 이렇게 개방감 있게 사람들이랑 대화도 하면서 휴식 공간을 쓸 수가 있을 것 같고, 여기서 다 같이 이제 같이 우리 업무를 보자 하면은 네 명, 다섯 명이서 노트북을 이제 펴두고 같이 일을 하는 거죠. 아, 저도 같이 일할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이걸 사도 여기에 같이 출근할 사람이 없잖아. 자, 아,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지금 수납 공간이 엄청 많거든요. 이 시트 아래쪽이 다 지금 수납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도 수납 공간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하다 보니까 아까 입고 온 옷이라든지 아니면 업무에 필요한 그런 용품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깔끔하게 수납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사실 오피스 공간 하면 되게 답답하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가 엄청 <laughs> 와이드한 이렇게 창으로 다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개방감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사무실의 풍경이 계속 바뀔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뭐 바다를 가면 풍경이 이제 바다가 되는 거죠. 대형 버스 세워둘 수 있는 곳들 있잖아요. 그런데 가서 이 버스를 세워두면 거기가 그냥 나의 사무실이 되는 느낌? 그리고 조금 프라이빗하게 이용을 하고 싶을 때는 이제 이거를 다 내리면은 또 깔끔하게 좀 프라이빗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게 시트가 거의 백팔십 도로 reclining이 되다 보니까 제가 아까 저기서 잔다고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저기서 잘 필요가 없겠네. 그냥 여기서 업무하다가 시트 눕혀서 자면 되는 거잖아. 아, 제가 이렇게 오피스 버스를 한번 오늘 둘러봤는데요. 앞쪽에 보니까 또 엄청 와이드한 티비 모니터가 있어요. 저기서 실제로 티비도 보실 수가 있고, 아니면 여기에 나오는 화면을 저기에 또 크게 띄워서 같이 볼 수도 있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탔는데 <laughs> 차도녀TV 영상을 틀어두고 계셔가지고 어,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어디 워케이션 같은 데 갈 때 필요한 영상들도 저기로 틀어놓고 같이 보면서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렇게 공간을 둘러봤는데 사람마다 그런 게 있잖아요. 성공의 기준? 그런 게 있는데 이서 씨는 나중에 진짜 돈 걱정 없이 내가 좀 성공했다 이럴 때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대저택에 살면서 여행 다니는 거. 저는 예전에 제가 유럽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파리를 갔다 왔는데 그때 비행시간이 너무 긴 거예요. 막 열두 시간씩 타잖아요. 근데 이제 일반 그냥 그 좌석으로 가다 보니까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도착을 했는데 여행을 막 제대로 즐길 수가 없는 거죠. 그때 이제 이십 대 초반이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아, 나중에는 진짜 돈을 많이 벌어서 나는 꼭 퍼스트 클래스를 타고 유럽 여행을 다녀야겠다, 이런 꿈을 꾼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뭔가 성공의 기준 하면 그런 유럽 여행을 <laughs> 다닐 때 퍼스트 클래스를 타고 가는 게 저한테는 성공의 기준이거든요. 아직 한 번도 타보지 못했는데 <laughs> 아, 오늘 뭔가 대리만족하는 느낌? 여기에 이렇게 오피스 버스를 탔는데 이 시트가 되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퍼스트 클래스처럼 되어 있다 보니까 나중에 성공을 해서 이 오피스 버스를 사든지 퍼스트 클래스를 <laughs> 타고 여행을 다니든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 특이한 버스잖아요. 같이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